비출레이 목적은 비추음이 1번이고, 두 번째는 알아차림이 두 번째, 세 번째는 운용을 세 번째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안에 업식이 제거가 되고 정화가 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안에 업식이 있게 되면 삶이라는 상황들이, 이 삶이 여러분에게 불평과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문제와 고통을 만들어내요. 괴로움을 만들어냅니다. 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어떤 불편함이 있다든가 문제가 생겼다든가 아니면 괴로움이 일어났어요. 그렇게 되었을 때 이것을 상대의 문제, 상황의 문제, 저 바깥에 있는 것을 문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불편과 문제와 고통이 내 안에 들어있는 이 업식이 만들어내는 거라는 걸 비추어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내면을 비추어 봅니다. 내 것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이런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불편과 고통이 일어나면 비추어 보는데 어딜 비추냐 하면 저쪽을 비춰줘. 저 사람 좀 왜 저렇지? 저 사람 왜 저런 식으로 말해? 왜 저런 식으로 행동하지? 와, 저거 진짜 상종 못할 사람이군. 와, 이런 일이 왜 생기는 거야? 환경이 너무 안 좋군. 뭐 이렇게 밖을 비추어서 저 사람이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를 보려고 해요. 그래서 바깥을 알아차리고 운용도 어떻게 해요? 그럼 저 사람을 이제 다시는 만나지 말자! 다시는 내 이런 일 하는가 봐라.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한다 그러면 우리는 내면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불편을 만드는 것은 내 안에 어떤 부분이 이걸 만들어내는 거지? 나의 잘못되어 있는 진실에서 어긋난 것, 왜곡된 것이 뭘까? 이렇게 해서 내 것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차림은 지혜라 그러고 통찰이라 그래요. 정확하게 아는 거죠. 아, 이것이 문제를 만들었군. 아, 이래서 내가 이런 식으로 행동했구나. 알아차리였으면 이렇게 가지 말고 새롭게 가자. 이것을 우리는 운용, 선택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선택에 맞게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데 이 결과를 다른 말로 하면 책임이라 그럽니다. 책임을 지는 거죠.
어떤 선택에 대해서 결과. 그래서 책임을 질 때는 자유에 의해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인생을 두 가지의 삶으로 이렇게 바라보는데, 하나는 인격의 삶, 한 인간으로서 현재에 있는 이 에고적인 나, 인격, 지금 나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고 성별도 가지고 있고 어릴 때 우리 부모님도 있고 환경이 이렇게 만들어진 인격의 나, 에고의 나. 그리고 또 하나의 우리의 나는 참나, 본질의 나, 다른 말로 하면 영혼의 나. 그래서 인격의 나는 이 세상은 욕망과 두려움이라고 하는 법칙 속에서 이 인격은 살아갑니다. 그래서 무엇을 이루어야 되는가? 아니면 두려움으로부터 어떻게 내가 피할까? 이것이 인격의 삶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관점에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영혼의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진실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쪽 삶과 이쪽 삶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욕망과 두려움 속에서 이번 생이 인격이 끝나면 끝난다고 생각해요. 한 인격이 죽어버리면 그래, 끝나는데 뭐가 책임질 게 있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많이 잘 이루어고 두려움으로부터 나를 잘 지키고 방어하면 나 잘 살았어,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래서 이 인격의 삶 속에서는 욕망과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이 힘들이 다 어디에 있냐면 모두 바깥에 있어요. 그래서 이 인격의 삶은 힘을 가지기 위해서 살아가는데, 힘을 가지고 싶은 것을 욕망이라고 그러고 힘을 없을 때 느끼는 걸 두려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떻든 이 인격은 힘을 가지기 위해서 그 힘이 뭐예요? 밖에 있는 돈이고, 저 밖에 있는 권력이고, 밖에 있는 사람들의 인정이고, 밖에 있는 재산이고, 여러 가지 바깥에 있는 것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가에 의해서 힘을 가진다고 생각한다고. 그래서 전제 자체는 나는 내 안에 힘이 없어요. 힘이 없기 때문에 밖에 있는 힘을 어떻든 내가 획득을 해야 되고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려 그러는데 이게 잘 안 가져져요. 그래서 인격의 삶 속에서는 바깥에 있는 힘을 가지기 위해서 뺏어야 돼요. 어떻게 하든지 약한 사람을 이용해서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한테로 옮겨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든지 사기치든지, 옛날 삶은 전쟁을 일으켜서 이긴 부족들이 졌는 나라에 있는 걸 다 뺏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제국주의인 일본 2차 세계대전까지 그런 사고방식 속에서 우리가 살았는데 지금은 이런 사고방식이 잘 안 통한단 말이에요. 과거에는 더더욱 그랬겠죠. 그죠? 이제 전쟁이 이겨버리면 노예로 삼아버려요. 노예로 삼아버리고 이제 그 가족이나 재산이나 모든 걸 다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낮은 의식의 삶이 있었는데 이런 삶은 진실한 삶이 아니다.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힘이 어디에 있냐면 너의 내면에 들어있다. 너의 내면에 들어있는데 너의 내면 속에 들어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 자비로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 신뢰하는 마음, 누군가를 배려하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 여러분 내면에 있는 것을 길러내면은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크고 힘 있는 사람이 돼. 내 안에 있는 이것을 찾아서 갑시다. 이것이 뭐예요? 명상이라고 하고 영성이라고 하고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성인들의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인격의 삶도 조금 더 성장해서 욕망과 두려움이라는 중간에서 법을 만들어서 너가 너무 많은 욕심을 가지면 다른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져. 그래서 법을 만들어서 법에 맞게 너가 욕망을 채워. 사람 함부로 죽이면 안 돼. 남의 거 뺏으면 안 돼. 속이면 안 돼. 이렇게 네 것을 누리되 다른 사람 것도 존중해줘. 이렇게 해서 만든 게 법이죠. 우리나라의 최초의 법은 단군시대 8조 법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8개 하지 않아야 되는 거. 이 인격의 법은 대부분 하지 마라 이런 뜻이에요. 하지 마라. 여기는 해라, 사랑해라, 좀 열심히 살아라, 하라는 법이고 여기는 하지 마라는 법이야. 좀 재밌죠, 그죠? 서양에도 십계명이라고 하는 법이 있었고 그 이후에 중동에서 보면 함무라비 법전이라든가 다양한 법전들이 있어요. 이집트에도 있고. 그런 이런 법들은 대부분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격, 권한을, 자유를 침범하지 마라. 그러면 침범하면 어떻게 되는가? 니는 벌을 받아야 돼. 이제 그 벌을 주는 것이 그대로 내려와서 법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벌금을 내야 돼. 남한테 손해를 주면 배상을 해야 돼요. 그러고 다른 사람의 사기를 치든지 재산상에 큰 손실을 입히든지, 안 그러면 신체적으로 때려가지고 큰 손실을 입히든지 총을 쏴 죽여버리든지 이렇게 하면 가다 놔버리는 거예요. 감옥소에다가 딱 가다 놓고 바깥으로 못 나오게 만들어버려요. 이제 이렇게 남의 힘을 뺏어가 버리는 사람, 여기를 모르는 사람은 법망을 피해서 좋은 변호사를 써서 어떻게 하든지 자기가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리라, 이렇게 해서 법을 우습게 보고 있는데, 이 영혼의 법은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는 낙인처럼 여러분 그 의식에 그대로 들어있는 카르마의 법이단 말이에요. 이 카르마의 법. 이 세상은 주고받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고받음을 가지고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야지 가장 완벽하게 아름답고 잘 돌아가요. 근데 너무 받기만 한다든가 너무 주기만 한다든가 이것은 법칙에 어긋나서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카르마의 법칙 속에서 영혼은 움직이기 때문에 자기가 잘못했는 것은 무조건 갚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수행을 하면 함부로 행동하기 어려워져요. 점점 점점. 그래서 당연히 법을 지키면서 착하게 살 수밖에 없는 거야. 왜? 영혼이 자꾸 예민해져서 양심이 밝아져 버린 거야. 이 양심이 밝아져 버리면 약간의 잘못도 크게 느껴져요. 예민하게 느낀다고. 근데 영혼이 어두워져서 양심이 덮여버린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보이지도 않아. 다른 사람이 힘들어하는 거, 다른 사람이 괴로워하는 거 보면서 막 웃어. 즐거워해요. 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요즘에 이 학교 폭력이나 이런 거 보면 왜 그렇게 됐겠어요? 얘들이 양심이 완전히 덮여버린 거야. 그래서 심리적으로 보면 양심이 완전 덮여버려서 죄책감을 못 느끼고 죄의식을 못 느끼는 이런 사람을, 영혼이 어두운 사람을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그죠? 근데 우리가 한 인간으로서 살아왔다는 것은 우리가 영혼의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뭐예요? 영혼을 밝게 해야지 사랑이 뭔지를 알게 되고 진실이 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에서는 사랑이 밥 먹여주냐? 진실이 밥 먹여주냐? 뭐든지 더 뺏어서 이기적인 게 내 중심적으로 더 많이 가지는 게 중요하고 오감을 충족하는 게 중요해요. 당장 성적으로 만족하는 게 중요하지 저 사람이 괴로운지 안 괴로운지 이런 건 안 중요해. 지금 당장 내가 많이 먹는 게 중요하지 저 사람이 더 적게 먹는지 먹을 게 없는지 이런 게 안 중요한 거야. 그래서 뺏어버린 거야. 지금 이 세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점점 양심이 좀 없어지고 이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이 두려움, 불안이 점점 점점 커지고 힘이 약해질수록 불안이 커진단 말이에요. 불안이 커지면 여러분 안에서 자꾸 화가, 분노가 자꾸 커져요. 그래서 아침에 이야기했듯이 분노가 큰 사람들은 힘을 뺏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에요. 화를 확 내어서 저 사람이 위축되면 거기서 뭐예요? 힘을 확 뺏어가 버린 거야. 예를 선생이든 아니면 높은 사람이 여러분한테 화를 확 내잖아요. 화를 확 내버리면 여러분들이 힘이 확 다 빠져버립니다. 완전히 위축되고 완전히 우울해지고 완전히 힘이 빠져버려요. 근데 여러분 안에 힘이 좀 있어. 힘이 좀 있는 사람은 화를 확 내잖아. 그럼 화를 또 확 내. 힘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또 막 싸워. 왜? 힘 안 뺏기려고. 서로 보태주고 조화를 이루어가는 삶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뺏을까? 이것이 아주 후진국이고 옛날 미개한 미숙한 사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점점 성숙한 사회로 갈수록 서로 사랑하면서 이해하고 살려가는 사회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런 사회로 이렇게 가는데 이 영혼의 관점으로 갈 때 시중에 나와 있는 시크릿에 대한 이야기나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좀 많이 나오죠. 이 끌어당김의 법칙, 이것은 욕망의 법칙이다. 자기가 원하는 걸 빨리 끌어당기고 싶어. 어떻게 하든지 로또 당첨되고 싶고, 어떻게 하든지 내가 원하는 걸 빨리 끌어당기고 싶어요. 지금 이렇게 끌어당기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큰일 난 게 뭐예요? 끌어당기려 그러면 빨리 욕망이 정화가 돼야 된대. 이 자기 어둠이 정화가 돼야 되는데 어둠이 정화가 되어 있지 않고 욕망이 정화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끌어당기는 것을 배워버리면 무의식적으로 어둠을 계속 끌어당겨요. 이거 엄청나게 무서운 게 돼버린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끌어당김의 법칙 해가지고 아, 긍정적인 걸 끌어당겨야지 이렇게 하는데 자기 안에 불안이 많단 말이에요. 그럼 불안을 엄청나게 끌어당겨 버린 거야. 그래서 뭐예요? 끌어당기는 그 법칙을 먼저 하기 이전에 놓는 법칙부터 먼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정화하고 놓는 걸 많이 터득한 상태에서 끌어당기면 언제든지 안 좋은 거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삶이 잘 운용이 되는데, 놓는 거는 못 놓고 끌어당기는 것만 배워버리면 큰일 난다고. 그렇게 이렇게 해놔놓고 뭐예요? 자기가 욕망은 많이 쓰고 권리는 많이 누리고 자유 혜택은 많이 보면서 책임은 안 질라 그러면 그런 사람이 우리 사회에 많죠. 그죠? 지도자들 중에서도 그렇고 여러분 주변에서도 아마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 이걸 우리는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 그러니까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 있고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숙한 사람의 특성, 인간으로서 성숙한 사람의 특성은 책임감이 투철한 사람, 책임감을 잘 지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어떤 것을 맡았든지, 일을 맡았든지, 아니면 자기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이것은 내가 선택해서 최선을 다해서 내가 말한 것을 한번 그대로 책임을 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심리적인 고통과 정신병은 어디서 생겨요? 책임 회피에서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어린 시절에 부모에 의해서, 주변에 의해서 상처를 받았어요. 여러분들 이제 심리 상담을 해가 다 왔기 때문에 아노가 어릴 때 상처를 받았어. 그 상처가 뭐냐면 사랑을 못 받았다. 예를 들어서 부모한테 사랑을 못 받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사랑이 없었어. 그래서 나는 상처를 받았어. 근데 이때는 자기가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됐기 때문에 사랑을 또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죠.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상태가 됐어요? 어른이 된 거야. 아직도 만약에 아노가 어린애라 그러면 사랑을 못 받았어요. 이 소리 해도 돼. 근데 여러분들 다 지금 이제 어른이 성인이 됐는데, 성인이 되었으면 자기 인생을 책임져야 되는데 계속 상처를 이야기해서 상처한테다가 책임을 떠넘겨버린 거예요. 저는 상처가 많은 사람이라서 원래 좀 이래요 이렇게 이야기하든지, 아니면 저는 상처 때문에 약해서 이래요, 잘 안 돼요, 이런 소리는 책임을 안 지는 사람 이야기예요. 어린 시절에는 힘이 없어서 상처를 받을 수 있지만 지금 성인이 됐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책임을 질 수 있는 나이가 됐고 자기 인생을 스스로 선택해서 지금 여기 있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는 뭐예요? 상처 이야기하면 안 된다고. 심리와 다르게 우리는 지금 뭘 해요? 지금 인정을 하고 지금 빨리 뭘 해. 지금 너의 상태를 인정하고 지금 뭐 할 건지만 해. 이게 진실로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심리학이나 이런 데서 계속 과거를 이야기하면서 지금 힘든 것은 과거에 네가 이래서 이럴 수밖에 없었어. 너 엄청 힘들었군. 그거는 공감은 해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힘든 것은 과거의 상처 때문이 아니고 지금 현재 책임을 안 져서 그런 거예요. 경제적인 책임이든 감정적인 책임이든 법칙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는 것이든 자기가 지금 현재 책임을 안 지고 있어서 괴로운 것이지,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은 고통이 없습니다. 삶이 엄청 잘 돌아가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이제 이렇게 보면 책임을 회피하는 여러분들의 어떤 업식의 구조가 있다 이 말이에요. 나의 책임을 자꾸 회피하려고 하는 업식의 어떤 구조가 있어요.
아랑은 뭐 저것은 나 자신을 책임지지 못하는 없이 계속 다른 이유를 자꾸 대는 거야. 지금 여기에 이걸 왜 안 했어? 안 했는 걸 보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안호가 지금 뭔가 이렇게 안 했어. 그러면 안호 너 왜 안 했어? 이러면 아, 예, 안 했습니다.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핑계를 대는 거야. 이유를 대는 거야. 갑자기 일이 생겼어요. 아니면 누가 와서 뭐 이렇게 계속 핑계를 대면서 변명을 하고 자기를 계속 방어하고 계속 지키는 거야. 그러면 이 안 했는 걸 갖다가 언제 할 거야? 지금 해야지. 그러면 예, 안 했군요. 예, 알겠습니다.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핑계를 댄다. 이유를 대버리면 계속 안 변하고 똑같은 상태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생기면 또 핑계대고 또 변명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이게 커지면 뭐가 되겠어요? 핑계가 커지면, 변명이 커지면 나중에 뭐가 됩니까? 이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 거짓입니다. 거짓이라. 진실이 아니야. 진실은 뭐예요? 지금 안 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안 해놓은 거야. 그러면 예, 지금 안 해서 죄송합니다. 책임질게요. 이렇게 하면 됐는데 딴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야. 이것을 우리는 거짓이라 그래요. 자, 사람들마다 다양한 게 있겠죠. 무드라는 좀 어떤 것을 자기에게 책임 회피를 어떤 게 없이 있을까?
저는 특별한 나
특별한 나. 자, 이 특별한 나는 아까 이야기했던 우리가 본질의 나에서 봤을 때는 영혼의 나로 보면 특별한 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영혼이 동등하고 모든 영혼이 소중하고 모든 영혼이 바로 또 나중에 나에 있거든요. 하나의 우리가 영혼인데, 그런데 에고의 나에서는 에고는 항상 자기가 살아남아야 돼. 자기가 생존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생존하려 그러면 어떻게 또 생존해야 돼요? 저것과 다르게 특별한 걸로 자기를 인정하고 자기를 그렇게 받아들여야 된다. 그럼 특별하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특별하기 때문에 나는 뺏어도 돼. 특별하기 때문에 나는 함부로 해도 돼. 특별하기 때문에 나는 이해받아야 돼. 특별하기 때문에 나는 내 마음대로 좀 해도 돼. 지금 이렇게 힘을 오용하는 거죠. 그죠? 힘을 가지면, 에고의 세상은 힘을 가지면 가질수록 자기가 특별해진단 말이에요. 자만심. 자존심만 커져가지고, 자만심만 커져서 자기를 계속 최고로 올려놔요. 근데 본질의 나로, 영혼의 나로 돌아오면 여러분들이 커질수록 사랑이 커지고 진실에 대한 게 커지기 때문에 에고는 자꾸 낮아져요. 자꾸 밑으로 깔아앉는다.
그래서 이런 특별한 나를 이렇게 여러분들 안에 자꾸 주장을 하다 보면 자기가 했는 것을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인정을 안 하는 거야. 지금 문제가 있는데도 인정을 안 해요. 왜? 나는 저게 나지, 이게 나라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게 돼요. 사람들한테 대부분 에고의 의식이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 도리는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해놨어? 업식이 두렵고 귀찮고 편하고 싶고, 이런 단어들이 다 책임을 안 지고 싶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책임을 안 지고 싶다. 그러니까 책임을 안 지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때 저는 약했어요, 무서웠어요, 힘이 없었어요, 능력이 없었어요, 뭐 이런 소리를 잘해요. 이런 것들이 책임을 안 지겠다는 말이고, 나는 두렵기 때문에 그냥 좀 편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편하고 싶다, 좀 귀찮다, 이런 말들은 다 네가 좀 더 책임져 줄래? 내 거 네가 좀 해줄래? 나 편하려고. 나 그냥 조금 귀찮아서 안 해. 이 말은 네가 대신해. 내 거 좀 해줄래? 지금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인생을 자기가 주인이 아니고 그냥 의존하려고 그러고 맡기려고 그래요. 이제 이렇게 되어버렸을 때 자기의 진짜 진실을 안 만나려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 진실을, 책임을 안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는 길이 중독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중독에 빠진 사람들은 가족이고 자기 인생이고 직장이고, 예를 들어 게임 중독이야. 그러면 해야 될 일 안 하고 계속 게임만 계속 하는 거야. 그 책임져야 되는 거 머리로 아는데 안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그냥 이것만 하고 싶어. 그냥 계속 뭐 되겠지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눈 떠가지고 이렇게 보면 현실의 책임이 또 약간 더 커져 있거든. 그럼 더 안 보고 싶다. 또 막 한단 말이에요. 이게 중독 걸려버리면 이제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자기가 짊어져야 될 미루어 놓은 책임이 한꺼번에 닥치는 것이 너무 두렵기 때문에 아예 그 세계로 빠져버립니다. 완전히 그걸로 도망쳐버리는 거야. 이걸 중독이라 그래요. 어떤 면에서 보면 자기 나름대로 중독에 빠져 사는 것과 같아요. 이제 다음 주제를 한번 중독으로 해서 한번 봅시다. 그래서 각자의 책임을 어떻게 피하고 있고, 관계 안에서는 어떤 식으로 책임을 피하고 있고, 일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책임을 피하고 있고 회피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인식이 되어야 이것을 해결해야지 여러분의 영혼이 더 밝아지고 성숙된 영혼이 깨달음으로 가는 것이지, 이런 거는 아무것도 작업도 안 해놔놓고 깨달음이라고 하는 어떤 이상적인 거 하나 또 만들어 놓고 그거 붙잡으려고 이렇게 가는 사람들은 그거는 그냥 중독입니다.
그거는 그냥 책임 회피야. 깨달음은 지금 현재 내 삶 속에 있는 문제를 해결했을 때 나오는 것이지, 여기를 놔놓고 저기 가가지고 깨달음 하려고 그러면 다 버려야지. 자, 가족 버리고 직장 버리고 지금 다 버리고, 그래 나는 다 버렸어. 다 버리려 그러면 거기에 걸림이 없는 사람은 버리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 근데 버린다는 이 말은 뭐예요? 거기에 걸려 있기 때문에 버리는 걸로 하는 거죠. 그죠? 뭐 버릴 게 뭐 있어? 아무 영향이 없는데. 인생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계속 선택해야 됩니다. 계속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왜 우리는 선택 속에서 있냐? 이 지구별 자체가 이원성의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를 선택하면 하나는 놓아야 돼요. 끊임없이 뭐예요? 이거 선택하면 이걸 놔야 되고, 이걸 선택하면 이걸 놔야 돼요. 동시에 두 개를 다 가지려 그러면 병자인 거야. 환자의 한자가 재밌어요. 가운데 중자가 뭐예요? 가운데에 있는 마음을 갖다가 뭐예요? 충이라 그래요. 충. 마음이 하나로 빡 선 거야. 근데 환자는 뭐예요? 가운데 중이 두 개인 거야. 여기 환자 할 때 환자입니다. 이 두 개를 가지고 있는 마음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분열된 마음이라 그래요. 두 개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걸 하려고 그러면 이걸 하려고 그러고, 이걸 하려고 그러면 이게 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를 선택을 안 하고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선택을 미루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무의식적으로 사는 사람, 아니면 무책임한 사람. 선택을 빨리 하라고. 빨리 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빨리 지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경험해 나가야 되는데, 선택을 안 하고 계속 중간에 서가지고 이럴까 이럴까, 이거 하려 그러면 이게 걸리고, 이거 하려 그러면 이게 걸리고, 이런 상태를 우울이라 그럽니다. 우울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 우울한 사람의 특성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죽자니 힘들고 살자니 괴롭고 나가자니 불편하고 안 나가자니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이러한 상태, 이걸 우울이라 그럽니다. 삶은 이원성에 의해서 항상 끊임없이 순간순간 계속 상황 속에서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선택을 할 때 여러분들이 에고를 기준으로 선택할 건가, 영혼을 기준으로 선택할 건가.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삶을 대하고 있는지 그것이 가장 책임 있는 자세겠죠.